비티에스 지민, 셋 미 프리 파트 투 발매 일 주년 기념, 전세계 팬들이 축하에 감동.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인 지민이 솔로곡 셋 미 프리 파트 투, 셋 미 프리 피아가 발매된 지 일 주년을 맞아 작년 삼월 십칠일 자정 전 세계의 팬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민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보냈다. 팬들의 사랑이 빛을 발했다. 이에 X, X, 구 트위터에서는 단 사 분 만에 지민 세파투 일 주년 축하에 해시태그가 한국의 실시간 트렌드 일 위에 올랐고 일 Year with Set Me Free 파트 투는 사 위에 올랐다. 또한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에서도 지민 세파투 일 주년 축하에 일 Year with Set Me Free 파트 투가 상위권을 기록하며 팬들의 사랑을 입증했다. 특히 미국에서는 지민 and K-pop이 trending되며 축하 분위기가 이어졌다. 지민의 팬베이스인 지민 데이터, 피제이엠 밑줄 데이터 는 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여 라마단 기간 동안 팔레스타인 가족들에게 음식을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유엔 세계식량계획 더블유에프피에 지민의 이름으로 기부했다고 밝혔다. 또한 러시아의 팬들도 뇌질환 어린이 치료재단인 하벤스키 재단에 기부금을 전달했다. 셋 미 프리 파트 투는 발매 직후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에서 삼십 위를 기록하며 눈길을 끌었고, 스포티파이에서는 한국 솔로 가수 앨범 중 최단 기간에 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성공을 거두었다. 특히 셋 미 프리 파트 투 뮤직비디오는 화려하고 강렬한 퍼포먼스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이천이십삼 뮤비어워즈에서 올해의 뮤직비디오 일 위를 수상했다. 이는 이십일 세기 팝 아이콘으로서의 지민의 영향력을 증명하는 증거였다. 현재까지도 유튜브 조회수가 일억 삼천팔백만을 돌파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. 셋 미 프리 파트 투는 작년 발매된 솔로 앨범 Face, Face의 선공개곡으로 지민의 내면의 감정과 결연한 의지가 담긴 곡이다. 이를 통해 지민은 자신의 고통과 공허함을 떨쳐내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